자, 이렇게 되겠죠? 저 뒤로 갈 텐데 카메라를 통해서 좀 돌려볼게요. 카메라를 추가해 볼게요. New camera. 네, two node camera preset은 28mm로 볼게요. 약간 넓게 보죠. 자, 뭐 depth of field는 지금 필요 없고요. 얘는 체크 빼주시고. 자, 오케이. 카메라가 이제 들어갔고요. 자, 요렇게 지금 쭉 가는 상태인데 한 5초, 한 4, 5초 사이에서 자, camera tool, Unified camera tool 해서 좌측으로 돌려볼게요. 이렇게. 그럼 얘가 이렇게 돌아가는 걸 알 수 있고요. 오른쪽으로 지금 쭉 가는 모습이 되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요. 자, 그러면 이제 지금 0프레임에서 봤을 때 완전히 지금 옆으로 놓은 상태인데요. 이렇게 가죠. 이렇게 가는 상태고, 포지션을 좀 수정해 볼게요. 0초에서 포지션 Z 값을 마이너스 한 300 정도 할게요. 네. 그 다음에 오케이. 마이너스 한 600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쪽 카메라 tool이죠. 지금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이렇게 앞뒤 거리를 좀 조절하시면 되고, 예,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모션이, 예, 이제 앞뒤가 같이 바뀌었네요. 그 다음에 지금 9초 한글로 돼 있군요. 9초에서는 Z를 한 1800 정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우측으로 쭉 이동하는 이런 이제 장면이 나오겠죠. 이렇게 particle이.
자, 이제 이거를 오른쪽 마우스로 이제 앞뒤 거리, 또 회전 이렇게 해서 또 보실 수가 있고요. 약간 비스듬하게 볼게요, 이거를. 이렇게, 요렇게 날아가는 모습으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글로우가 일단 glow를 좀 밝게 할게요. 그 particle에 가서, particle에 지금 glow sphere인데요. 밑으로 가면은 glow 세팅이 있죠. 좀 glow가 있는데 좀 덜 밝죠. 여기 glow를 add로 바꿔주시면 되고, 그러면 좀 더 밝아지죠. Opacity를 30으로 올릴게요. 자, 색을 또 조절해서 맞춰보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 뭐 이런 색으로 나타날 거고요. 자, 이렇게 쭉 이제 빛이 가는 상태고, 네. Life를 좀 더 늘릴까? 네, life를 한 7초 정도. 네. 이렇게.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여러 개가 되면은 더 길게 할 수도 있겠죠. 네, 지금 뭐 라이트 개수는 뭐 얼마든지 해서 뭐 6개, 8개 해가지고 이렇게 빙글빙글 돌릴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 또 느낌이 달라지게 할 수도 있고요. 카메라로 돌려보시면 돼요. 여기다 이제 회전을 좀 추가해 볼게요. 자, 다시 0프레임에 와서 Z rotation, 스탑워치 눌러주고 9초로 가서 3 곱하기 하면은 9초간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나선형 모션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모션이 이루어지고 카메라를 통해서 이렇게 터널을 쳐다볼 수도 있고요. 선을 좀 두껍게 해도 될까? 지금 particle의 사이즈를 좀 더 키울까요? 한 4.5로 좀 더 키워볼게요. 이렇게. 자, 이제 선이 더 또렷하게 보이겠죠? 자, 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나선형으로 돌면서 쭉 이동하는 particle이에요. 이렇게. 자, 카메라는 지금 자유롭게 돌려보시면서, 요 지금 모션의 경로를 확인해 보시고, 지금 Emitter 4개로 하고 있는데 요 간격을 조금 좁혀 볼까요? 얘네들 간격을 더 좁힐 수 있겠죠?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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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눌러서 포지션. 자, 이 지금 포지션을 보시면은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아까 우리가 처음에 parent 연결하기 전에는 막 그 절대좌표였죠. 뭐 화면이 지금 640이니까 뭐 320, 뭐 180에서 뭐 이런 식으로 320, 뭐 180, 100, 뭐 이런 식으로 220 이런 식으로 넣었는데 지금 좌표가 0을 기준으로 한 거로 바뀌었죠. 예, 왜냐하면 이게 parent를 거는 순간에 이 emitter의 좌표는 null을 기준으로 해서 좌표가 계산이 돼요. 그래서 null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뭐 X축, Y축, 뭐 지금 100픽셀 이동한 거로 나오게 되고요. 얘를 절반으로 줄여 볼게요. 그래서 지금 그 Y가 100으로 된 거는 50으로 줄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0은 마이너스 50으로 줄이고, X가 마이너스 100인 거는 마이너스 50, 100인 거는 50. 이렇게 하면은 간격이 좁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식으로 광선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러한 광선이 되는 거고, 뭐 더 좁힐 수도 있겠죠. 예. 뭐 30, 예. 30으로 할까? 마이너스 30, 뭐 이렇게. 예, 30하고 마이너스 30으로 하면은 더 간격이 좁아진 뭐 이런 상태로 보여줄 수가 있겠고요. 예. 그 다음, 예, 일단 뭐 이런 식으로 되고, 여기서 만약에 이제 뭐 떨림 같은 거를 좀 추가할 수 있어요. 그 전체적인 어떤 움직임의 변화를 null에다가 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null에다가 한번 해볼까요? 여기에서 지금 포지션 이동은 내비두고 여기다가 포지션의 그 null의 포지션 Alt 스탑워치 클릭하시면은 expression을 추가할 수 있죠. 여기다가 제가 wiggle을 써주고요. 좌표 많이 이동을 할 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좀 10,20 이렇게 해볼까요? 그러면은 얘가 지금 막 어우 떠니까 흩어지는데 이게 왜 흩어지냐면은 그 관성이 부여돼 있어서 그래요. 예. 근데 particular는 이런 식으로 뭔가 의도치 않은 거에서 새로운 걸 또 발견하죠. 예, 이런 게 particular고요. 이거 의도한 건 아니야. 예. 이렇게 지금 떨림을 만든 건데 얘가 직선으로 보이게 하려면은 그 particle의 emitter에서 velocity from motion을 0으로 하시면 돼요. 0으로 하시면 얘가 너무 꼬불꼬불한 뭐 이런 선. 범위를 좀 줄여야 되겠군요. 지금 뒷부분의 범위라 범위를 한 5 정도? 이 정도. 약간 꼬불꼬불한 선으로 보이게 할 거라서 10,5 정도. 두 번째 숫자가 이제 범위죠. 그러면은 얘가 이런 식으로 약간 떨면서 가는 이런 느낌이 되고요. 근데 지금은 이 상태가 약간 이제 꼬불꼬불한 선을 지금 만든 거죠. 직선, 어떤 그런 아까는 깨끗한 선이 아니라 이러한 이제 뭐 이러한 선을 이제 사이버틱한 이런 선을 만든 건데, 만약에 이게 각자 어떤 꼬불꼬불한 게 각자 따로따로 되게 하려면은 여기다가 wiggle을 넣을 게 아니라 이거 expression은 Alt 제거를 할게요. 요 emitter에다 각자 줄 수 있어요. 그래서 emitter의 포지션에다가 스탑워치 Alt 클릭하고 거기에 wiggle 가로 열고 10,5라고 해볼게요. 가로 닫고. 그러면은 그 하나만 이렇게 떨림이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각 그 emitter의 포지션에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다 따로따로, 또 모션을 해볼 수 있어요. 이러면 이제 그 선의 형태가 이제 다 각자 나오겠죠. 그런 식으로 보실 수가 있고, 흩어지는 거로 하려면은 velocity from motion을 올려주시면 되고요. 여러 가지 시도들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Emitter 지금 4개를 해서 null에 parent를 묶어가지고 null을 이용해서 지금 particle이 이렇게 선 형태로 나타나는 그런 모션을 해보고 있고요.